아, 뭐지? 우리 그 타코 먹고.
음, 이게 얼마만이야.
한 차슈 하셔야 돼요.
음.
그래, 그래, 놓고 하자.
흐름 끊겨 배불러.
그건 그래. 그러면 옮기자.
근데 그거 먹을 수 있어?
가능하지.
응. 우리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해서 <laughs> 얘기 안 끝났는데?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뭔지 알아.
근데 양파가 미친 것 같아.
그래?
응.
아, 행복하다.
원래 사람은 로또 좋은 공간에 있으면 말도 잘 나가 신나. 네, 로또 확인하면 아닙니다. 아니 그런 거 저는 무조건 사요. 주식 뭐 이런 거 주식 관심 없어요. 네, 로또만. 나 아까 일 아까 이제 포커 가면 나 알아.
뜨거워, 손 조심해.
어, 뜨거워. <laughs> 못하겠어.
음.
맛있어?
아, 진짜. 아침에 오일만.
여기에서 인기야. 얘 모르면 간첩이야.
와, 털이 진짜.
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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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처.
어, 그럼 자세도 취해주나요?
그 포즈.
어머. 거미 포즈.
었어. 아이고 좋대.
I'm ready. Yeah. Okay, we ready?
Yeah.
Yes, what are we having?
And one imperial roll.
One imperial roll, okay.
And one yeah, medium.
Medium, large, medium. We're gonna share, yeah?
아, 진짜 머리 확실히 자랐어. 느껴져?
어, 느껴져.
아, thank you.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어?
음. 음.
왜? 미쳤어?
어. 싸하고 싶어.
진짜 맛있어.
아, 숙주야? 어, 근데 여기 숙주 줄기가 왜 이렇게 두꺼워?
어, 여기 다 그러더라? 어제 샤브샤브 집도? 이건 뭐지?
고수.
이건 고수 향이 아니야. 냄새 맡아.
아, 근데 먹어봐. 고수지?
고수 아니야. 고수야? 약간 화장품 맛 나.
민트, 그럼 고수야. 너 고수 무슨 맛인지 몰라?
아니, 여기 있는 거랑 맛이 달라.
근데 이거 향수를 뿌리고 싶다.
아, thank you. 큰 거요, 큰 거.
무신데요. 그러면 제대로 해야지. 누가? 누가? 아. 응, 타겟 있는.
아, 그 타, 어, 아니, 거긴 아는데, 월마트에서 다 훨씬 싸.
하와이 오니까 어때? 너무 좋지? 전 세계에 우리밖에 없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준비한 만찬을 좋은 신랑 되길 바랍니다.
아, 노래 선곡 너무 좋은데, 누구야?
음.
그릇 줘야 되는
와, 이거 누가 구운 거야? 진짜 잘 구웠다. 고기가 완전. 근데 여기서는 폭탄 안 보여? 아니, 폭탄이란다.
폭주?
어.
여기 삼 층에서 보여.
아, 그러니까 여기선 안 보여. 여기서 이렇게 팡팡?
어, 여기서는 안 보여. 저기 삼 층 올라가야 돼.
근데 하늘에서 터지는데 왜 안 보여, 그게?
음! 워낙. 오늘은 좀만 먹으면 느끼하거든. 그래서 곁들여줘야 돼. 매운.